바람이 상쾌한 어느 오후 제주시 이호테우해변을 찾았습니다. 이호테우해변은 제주 시내에서 가장 가까운 해변 중 한 곳으로 무더위에 지친 시민들의 단골 피서지입니다. 이곳에선 여느 해변과 다른 이색적인 풍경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호테우해변은 7개의 테우를 바다에 띄워놓고 더위에 지친 피서객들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테우는 통나무를 나란히 엮어서 만든 제주도의 전통적인 고기잡이 배를 가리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등대 모양이 아닌 제주 조랑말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쌍둥이 목마등대도 관광 명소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이곳이 특별한 이유 하나 더! 울창한 소나무 숲이 모래사장을 감싸고 있어서 휴식이 필요한 나들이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번엔 용담 해안도로로 걸음을 옮겨볼까요? 도두에서 용두암까지 펼쳐진 용담 해안도로는 제주도심에서 가장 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곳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주공항과도 가까워 제주를 방문한 관광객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찾는 코스이기도 한데요. 긴 도로를 따라 펼쳐진 아름다운 절경, 소금기를 머금은 바닷바람은 찾는 이들의 시름을 잊게 할 만큼 청량감을 선사합니다.
예, 저희가 이거 신혼여행으로 여기 어영 해안도로 왔는데요. 경치도 좋고 바닷바람도 좋고 이 검은 돌이 있어서 그런지 더 보기가 좋더라고요. 날씨가 오늘 약간 좀 구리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진짜 다시 한번 와보고 싶은 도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가 약간 안개가 껴서 그렇죠. 오늘 날씨는 약간 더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더위를 피하기 위한 계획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주 내내 진행되고 있는 저희 제주국제관악제를 즐겨보시는 것도 피서 계획에 꼭 넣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곳엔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올해로 19회인 제주국제관악제 프로그램 중 하나인 저녁 노을 관악제가 이곳에서 열리는데요. 바다를 무대로 노을을 배경으로 삼아 연출 없이도 훌륭한 무대가 됩니다. 금빛 선율이 제주의 바람을 타고 흐르는 공연이라니 누구나 반하지 않을 수 없겠죠?
어영 해안도로를 저희가 딸과 함께 저 수평선을 바라보면서 정말 아름다운 경치를 또 바라보면서 걷고 있는데 마치 음악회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음악회 또 음악을 좋아하고요.
네, 어느새 이렇게 곡을 듣고 많이들 모여 계시고 계신데요. 저희들 지금 계속 이어지는 이 곡들 굉장히 좋고 아주 재미있는 곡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음악에 관심을 또 저희 딸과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참석하고 정말 아름다운 음악과 경치를 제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곡입니다. 밥 힐러 작곡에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What a Wonderful World를 관악기로만 편성을 해서 편곡을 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오랜만에 바닷가 보니까 굉장히 마음도 뻥 뚫리는 것 같고 매우 좋아요. 근데 게다가 오늘 국제 관악제 한다고 이제 마카오에서 음악회도 하는데 되게 좋습니다.
이제 모처럼 시간 내서 가족이랑 같이 보내고 싶어서 이렇게 어영해안도로 산책 코스가 좋잖아요.
네, 여기 청소년들과 학생들이 제주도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간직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산책을 하러 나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온 김에 마침 관악제가 열린 거예요.
그리고 내일
그래서 좋은 음악 듣고 이렇게 좋은 경치 보면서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것 같고요.
노을과 함께하는 어영노을제는 내일도 이어집니다. 내일이 마지막 날이 되겠는데요. 내일은 일몰 시간을 좀 고려를 해서 6시, 30분이 아까운 게 없는 6시에.
이렇게 힘든 생활 속에서 진짜 제대로 힐링하고 가는 것 같아요.
해가 뉘엿뉘엿 저물자 이곳에 색다른 매력이 펼쳐집니다. 오색 불빛을 휘감은 해안 도로도 일품입니다. 제주도 대표 관광지인 용두암도 밤이 되면 새로운 매력을 뽐냅니다. 용두암은 용의 머리를 닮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용이 노닐었다는 연못, 용연도 빼놓을 수 없는 코스이죠. 용연 야범이라고 해 조선시대 제주를 찾은 고관 대작들이 이곳에서 풍류를 즐겼다고 합니다. 최근엔 야간 관광 명소로 알려져 많은 이들이 찾고 있는데요. 밤이 되면 용연 다리를 수놓은 색색의 조명이 눈길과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가까이서 봐도 아름답지만 멀리서 봐도 장관입니다. 이곳을 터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일상적인 면모와 여행지의 북적임이 공존하는 곳. 도심 속에서 휴식과 설렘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어영해안도로 거닐어보고 싶지 않으세요?